번을 보면 감사한 이유는 얘를 다 아는 함수거든요. 그죠? 저거 f는 되게 반가운 함수인 게 fx를 x의 제곱 묶으면 x 플러스 3에다가 얘를 4를 올린 거니까 되게 편하거든요, 그림 그리기는. 근데 이게 무슨 말이야? 여기 함수에다가 접선이 3개 있죠. 접선을 3개를 곱해서 gx를 만들었으니까 근데 gx는 몇 차야? 몇 차예요? 그러니까 그 범위를 말해봐. 몇 차까지 가능해? 맥시멈 3차죠? 맥시멈 3차고 미니멈 몇 차예요? 미니멈 1차예요. 상수는 안 되죠. 왜냐면 3차가 암만 나와도 접선이니까 이렇게 나오면 이거 두 개는 상수인데 하나는 1차 돼야 되니까 미니멈 1차고 최대한 3차거든요. 근데 걔가 뭔지를 모르는데 얘가 힌트가 갖고 와, 재영아. 그 뭘 준 거냐면 이게 제일 중요한 말이에요. 이게 무슨 말이에요? 일단은 gx에다 k가 제일 큰 게 나왔죠. 그러면은 범위가 없는데 제일 크단 얘기는 이 gx가 1차, 2차, 3차인데 홀수차가 아니란 얘기예요. 그죠? 그러면은 최대라는 건 홀수는 막 계속 올라가니까 최소도 없으니까. 그러면 이 말이 주는 게 뭐냐면 첫 번째가요, gx가 2차란 얘기예요. 2차. 2차란 얘기는 하나만 그 변곡점, 아니 그 극점에서 접선이란 얘기고 나머지는 그냥 접선이거든요. 그리고 근데 최대가 있죠. 그러면은 두 번째 주는 거는 그 최고차가, 최고차 얼마? 최고차 계수가 음수란 얘기예요. 그죠? 근데 되게 막막은 한데 봐봐. 그러면 일단 얘는 그림으로 아는 거니까 그림을 그려보면은 그림이 이렇게 나오죠. 나와서 잠깐만 좀 그리고 할게요. 요렇게 나오면 다 거의 다 정보를 아는 게 뭐뭐 있냐면 그 요 놈을 4 올린 거니까 지금 여기가요. 여기가 0인 거고, 그쵸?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가면 딱 여기가 빼기 3인 거예요. 그죠? 얘가 지금 빼기 3인 거고 이게 y는 4가 되는 거고, 그죠? 다른 거 다 굳이 구하면 얘가 얼마고 얘가 마이너스 2고 변곡점의 x좌표가 빼기 1인 거고, 그럼 우리는 다 아는 건 다 이런 걸 아는 거 맞죠?
맞아? 그죠? 근데 잘 봐봐야 돼. 그러면은 이제 뭘 봐야 되냐면 우리 두 개만 보이는데 그 최대값이 0이거나 음수거든요. 그러면은 그래서 세 번째 할 수 있는 건 여기 x축이 이렇게 있으면 gx를 그리면 그래프가 요렇게 안 만나거나 요렇게 접한다는 얘긴데, 그죠? 근데 봐봐. 그러면은 이 근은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만약에 최고차가 음수니까 접선이 하나는 그 양수 쪽이 음수 쪽이겠죠. 음 하나 양 하나지. 그쵸? 그러면은 예를 들어 볼게요. 예를 들어서 양수 쪽에서 요렇게 접선 하나가 있고 길 양수인 게 요렇게 있고 음수인 게 이쯤에 요렇게 있다 치면 봐봐. 그럼 지금 이게 뭐 요 선이 뭐 L1이고 이게 L 뭐 3이라고 하고 L2는 모르니까 상수 하나 이렇게 있겠죠, 이렇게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은 얘들을 곱한 거죠. 곱한 거면 얘는 2차기 때문에 x축이 지금 요렇게 있으면 지금 요 값이 뭐가 되냐면요. 2차 함수의 근이 돼요, 근. 그쵸? 그러면은 근이 두 개가 나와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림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은 이 조건에 어긋나요. 근이 두 개니까, 위볼이니까. 맞아? 그러면은 이 근이 두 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없을 수는 없죠. 없을 수는 없는데 그러면은 얘는 불가능한데 그럼 얘가 돼야 된다는 얘기니까 그러면은 절편이 하나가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만 그림이 이렇게 딱 중근을 갖게 되는 거 맞아요? 왜냐면 접선이 x축 만나는 게 딱 그 근인 거니까 근이 하나만 나오는 거잖아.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돼야 되냐면 한 개 나오려면 절편이 하나가 나와야 되니까 한 점에서 접선을 두 번 긋는 거예요. 이해돼요? 그래서 만약에 봐봐. 만약에 접선이 한 이쯤에 K라고 하면 여기서 음수인 거 하나 긋고 접선이랑 하면 양수 하나 이렇게 그으면 딱 점이 딱 요 K 하나밖에 없는 거 맞죠? 이해돼요? 그럼 이럴 때 여기를 딱 지나야 되니까 그리고 위볼은 맞으니까 그래프가 이게 요렇게 돼서 소원을 이루는 거거든요. 인정해요? 근이 왜 두 개 나올 수 없다는 거 알죠? 그러니까 어떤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근의 개수가 중요한 거예요. 맞아? 이렇게 돼야지만 요게 그 최대값이 0이거나 음수 나온 0은 음수는 불가능하니까 이게 되는 거잖아.
이해돼요? 그러면은 요렇게 나오는 요 k 값의 최소를 구하래. 그러면 함수 바깥에서 접선 그어서 최소인 것 중에서, 그러니까 k 중에서 제일 작은 게 되라는 얘기잖아. 근데 음 하나 양 하나 그으려면 얘가 지금 봐봐. 그럼 우리가 그 접선 개수 어떻게 구하죠? 기준이 곡선 위에 점하고 변곡접선이죠. 이해돼요? 그러면은 k가 제일 작을 수 있는 건 언제겠어요? 그러니까는 별거 아니죠. 알고 보니까. 그죠? 그러면은 제일 작으려면 기준은 여기에 변곡점의 접선이 요렇게 오게 된다면 이게 변곡점이에요? 어딘지도 알죠? 그러면은 k가 만약에 이쯤에 있으면 두 개 그을 수 있잖아. 그럼 이게 점점점 작아서 언제까지 가겠냐고. 그럼 변곡접선 위에 있으면 접선 두 개 그을 수 있지 않나 이렇게? 이렇게 두 개? 가능하죠? 근데 k가 1로 오면요? 접선을 몇 개 그어요? 못 그어요. 그죠? 아니구나. 이 접선하기 아래쪽이니까. 그러면은 일단 두 개는 그을 수 없죠. 여기 있으면. 여기 양수는 그을 수 있죠. 음수를 그을 수가 없죠. 그래서 최소값이 그래서 변곡접선의 x절편이에요. 그냥 끝이에요. 이게. 납득이 돼요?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. 문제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니까 이게 2차라는 것도 알아내고 그게 왜 변곡접선인지도 알겠고, 그죠? 요게 최대값이 0이 돼야 되니까 그냥 하나만 있어야 돼. 두 개 나오면 안 돼요. 또 이유 모르기 때문에 이거 변곡접선.
아니요.
아니 뭐
뭔지는 알았거든요.
뭔지는 알았거든요. 네. 괜찮아요? 그러면은 변곡점의 x값이 빼기 1인 거니까 접선 만들어서 그냥 그 x절편 보면 되는 거 맞죠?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게 껍데기는 어려워 보이는.